가자.
그리고 근데 못 먹어.
가자. 아, 베놈 마우라.
돌려갖고 돌려갖고 자, 여기 들어갈래?
베놈 마우라. 뭔데?
어, 너도 이거 했구나.
건물의 방.
나 애들 좀 잡고.
뭐야, 나 갑자기, 어? 나 뒤졌어. 어?
어. 이 투구벌레 잡아. 뭐 얻었다.
응.
MP7인가? 뭐 나옴?
화염 조각이 나왔는데.
아, 이거 찍으면 특성 찍을 수 있어.
나도 한번 가보자.
분리 역행. 적에게 데미지 입히면 4초간 초당 15% 탄약을 탄팅 회복한다. 오, 좋은데?
그럼.
우리가 적을 때리면 탄약이 찬대.
오.
이거 야, 하실 거냐? 야, 이거 더블 배럴.
재밌어 보여.
어라?
가지? <laughs>
아, 이제 나필 기다리자.
오케이.
아니, 근데 좀, 잠깐.
먹은 거 맞아? 다 먹었어?
어, 다 먹었어, 저쪽 거.
내가 취소해놨어.
가자.
가자.
애들, 가자. 와, 죽었다.
어?
나 부활 가능?
아, 위험합니다. 뜨는구나.
어디냐?
나 저 끝에.
저기 있네. 오케이. 존나 앞으로 갈게.
다 가줄게, 좀 이따가.
거기 너무 갇혀있어가지고 나 각 벌리려고 도망갔거든? 나이스 볼. 어, 뭐야, 이거?
저 위에 석궁 쏘는 애.
아이양.
잠깐만 기다려, 살릴게.
어.
어. 말전사!
야, 나. 잠깐만, 좀만 기다려봐.
<laughs> 나 너 보여. 너 짱 귀엽다. 고양이가 저러고 있으면 되게 귀여워. 오, 씨!
Bind, bind.
아!
좀만 기다려봐. 정리 좀 하고 갈게.
좀만 기다려, 나페라.
아, 석궁 너무 아파. 나이스 볼.
어.
내가 석궁 잡았어, 여기.
님들 저 개지리는 총 얻었어요.
아, 대시 3개 너무 좋은데?
아, 짱 부럽다.
아, 이제 얘네야?
아, 이제 보스인가?
이제 얘네? 이제 보스네.
아, 보스다.
어이, 행상. 뭐 파냐.
만드구나.
아저씨. 가자.
가자.
이 끝?
가자.
잠깐만 기다려봐.
왜?
이미.
됐어, 가자. 나 체력 좀 채웠어.
아이. 가자. 덤배. 덤비.
급밥 등장.
Upgrade complete.
발로.
돌아간다.
야. 아, 나 뒤져요! 님들 저 5초 뒤에 뒤질 예정.
죽어.
뭐야, 살아났어. 수류탄 발사하고.
아, 이 피회복한다.
저걸 회복하네.
이거 뭐지? 내가, 누가 정리해줄래, 이거.
내가 할게.
어떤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스 때릴게.
돌진병.
보스 데미지인 거 있을까?
받아봤어.
나다, 나다, 어그로 나다.
이거 지금 존나 센데?
어그로 나다.
나 헤드 맞추면 210 박혀. 200, 270.
나 398씩 박혀. 아니, 나 460씩 박혀.
와, 레전드다.
사마왕인데.
근데 세킨더 세지면서.
오케이. 어?
아,
아, 야, 나페라 어그로 좀 끌어. 아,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살려봐.
그래. 아, 뭐야.
아, 죽었다.
F 꾹 눌러야 되네, 미안.
없다?
나 어그로 끌었지.
야, 나페라 어글 풀어봐.
잠깐만.
아니야, 저 지금 그거야. 잠복 타임, 잠복 타임.
뭐야, 나 아까 잠복 타임 한 번밖에 없었는데.
나 두 번 이상 가지고 두 번 죽었어.
없어.
아다.
점프 뛴다.
어우, 저 점프가 존나 아프더라. 수류탄 까고. 와, 질 박히는 거 미쳤나봐. 아야, 어우, 개 아픈 놈이다.
와!
지충아, 잠깐만 죽어라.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아,
어.
둠 이터널.
난 무빙 샀거든.
요.
근데 폭탄도 가끔씩 나오니까 조심해요.
내가 질 존나 놀게.
나 무빙 존나 잘 쳐, 지금. 아!
으아!
나이스.
와, 질 개쎄, 하마왕 요거.
와, 이거 무기 엄청 떨어지네. 이건 고블렛.
야, 팔이 팔.
가자.
안 맞으면 되지, 인정?
님들, 여기서 원거리에서 폭탄 날리는 새끼들 있거든요.
9밖에 없어. 9밖에 없어.
나 팔. 원거리에 폭탄 날리는 새끼들 질 존나 세니까 조심하세요.
아, 휴식. 뭐야, 이거.
휴식.
야, 잠깐만 기다려봐. 풀어봐, 풀어봐.
네. 오케이, 불들아.
어, 풀피 됐어.
아, 휴식하면 풀피 된다. 됐다, 가자.
오, 개쩔어.
갑시다.
님들 여기 가실?
가자.
네, 가자. 겁나 어려울 것 같지만 간다.
뭐야, 저거?
나 쩔어요.
좀 센 거 하나 나올 것 같다?
<clears throat> Bind 걸어.
Bind 또 걸었어. 수류탄 던졌어. 야! 뭐야. Bind 걸었어?
어, 죽어. 와, 죽었어.
아이고, 나 죽을 것 같아. 잠시만. 이거.
천천히 해봐. 잠깐만 정리해봐.
오케이. 야, 내가, 아이고, 잠깐만.
야, 나 죽어.
아, 저거. 실패했다. 미안하다. 살린 거. 아이고.
야.
어라?
일단 살려봐. 살려봐.
와.
아이고.
와, 다 누웠네.
즉시 몸을 숨겨 마법구슬을 피하세요.
뭐, 다 죽었어.
포기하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뭐야, 살아났는데?
그거 있잖아.
뭐야, 바로 할 거야? 어.
구슬 있잖아, 구슬.
어.
아.
어, 미안.
어.
너가 깨, 혼자 깨!
야, 행상으로 가면 돼, 행상.
믿고 있다고, 믿고 있다고, 믿고 있다고.
잘 가.
깨. 와, 까비.
어, 미안.
어렵다.
어렵다.
그러게.